대세는 삼성TV, 최고의 화질 85인치 삼성TV. 삼성전자 4K 크리스탈 UHD TV를 소개해드릴게요. 2024년도에 출시된 이 모델은 일반형 TV로 화질이 정말 선명하답니다. 214cm의 대화면 크기는 집안 어디에서나 시청하기에 완벽해요. 특히 HDR 기능이 있어 더욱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최대 주사율이 120Hz로 빠른 재생이 가능하니 스포츠 경기나 액션 영화도 걱정 없죠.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 스마트 TV 기능도 빼놓을 수 없어요. 넷플릭스와 같은 다양한 OTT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고 미러링 기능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기능을 가진 제품으로 가성비까지 뛰어난 삼성 UHD TV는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삼성전자 85인치 23년형 크리스탈 UHD 스마트 LED TV 85CU7000을 소개할게요. 이 TV는 HDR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화질이 정말 뛰어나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와의 호환성 덕분에 스트리밍 즐기기에 최적이에요. 또한 4K 울트라 HD 해상도로 세밀한 화면을 제공하고 USB 재생도 가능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어요. 와이파이 연결도 지원해 편리함을 더했답니다. 대형 화면으로 거실 분위기를 확 바꿔줄 이 제품 정말 추천해요. 삼성전자 4K 크리스탈 UHD HDR 스마트 TV를 소개해드릴게요. 2024년 출시 모델로 일반형 TV에 HDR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화질이 아주 선명해요. 최대 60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영상 시청이 가능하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스마트 TV 기능이 뛰어나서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도 지원하니 집에서 편하게 영화나 드라마를 즐길 수 있어요. 설치도 간편하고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리모컨은 다소 심플한 편이라 아쉬움이 남지만 전체적인 성능과 가성비는 정말 만족스러워요. 안방이나 세컨드 TV로 강력 추천합니다.